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아이들이랑 주말이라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온 곳은 강변식당인데요. 강변식당의 위치는 여기 다리 있죠? 이 구름다리 맨 끝에 앞에 여기가 산애구스틴 대학교예요. 산애구스틴 대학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산애구스틴 기숙사 건물 같은데 이름은 타임스퀘어라고, 이렇게 타임스퀘어라고 나와져 있네요. 이 빌딩 안에 강변 식당이 있습니다. 이름도 보면 이렇게 강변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강변식당. 이 강변식당을 좀 소개를 하자면 강 근처에 있다 그래서 이름이 강변식당인 것 같습니다. 일로일로에서는 반찬도 맛있고요. 아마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식당 같아요. 지금 이제 강변 근처에 공사가 끝나고 깔끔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한변 아이들이랑 식사를 하러 좀 왔습니다. 이 빌딩을 들어와서 안으로 쭉 가다 보면 강변 식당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아무래도 강 근처에 이제 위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도 멀지 않으니까 금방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이름이 강변이에요. 좌석은 한 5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이렇게 크기고, 가장 좋은 거는 저 앞에 보시면 저렇게 강이 저렇게 쫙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강을 보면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리프레시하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식사하기 전에 식는 개수대고요. 애들이랑 같이 놀러 왔어요. 자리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강 근처 옆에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확실히 강 근처라서 분위기도 좋고요. 예전에는 여기가 좀 공사를 하고 되게 지저분했는데 지금은 공사가 깔끔하게 끝나고 이쪽이 산책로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산책로가 정말 좋고, 산책로가 일로일로에서는 거의 한 8km 정도가 되기 때문에 아침에 이 조깅하러 오기 정말 좋습니다. 정말 일로일로 최고의 조깅 코스죠, 여기가. 분위기도 좋고 식사하기에도 정말 좋은 분위기입니다. 메뉴를 보자면 이렇게 강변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이 삼겹살, 대나무 삼겹살, 대나무에서 구워서 먹을 수 있는 삼겹살이 맛있고요. 관련된 메뉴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어요.
저렇게. 그 다음에 분식도 있고, 만두, 군만두, 떡볶이, 라볶이, 오뎅탕, 감자탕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부대찌개, 라프라프 이렇게 쭉 있고, 닭갈비도 파네요. 제육볶음, 소면, 세트 메뉴. 세트 메뉴는 2명, 3명, 4명 이렇게 먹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족발도 팔고, 갈비찜, 삼계탕, 그리고 음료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팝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신규 메뉴 같아요. 신규 메뉴로 연포탕, 도가니탕, 간장치킨, 꿀마늘치킨, 오, 꿀마늘치킨 이런 것도 있고, 김치볶음밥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추가로 짜장면도 추가로 되어 있네요. 다른 건 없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전 메뉴와 신규 메뉴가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Good. 자, 밑반찬이 나왔는데요. 밑반찬은 이렇게 제일 깔끔하게 이렇게 일로일로는 정말 깔끔한 밑반찬으로 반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밑반찬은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밑반찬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인정. 밑반찬은 여기 보면 멸치볶음, 김치, 그 다음에 잡채, 콩나물 숙주, 그 다음에 두부, 계란 두부로 만든 건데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일단 우리 애들한테 물어볼게요. Delicious? Side dish? Side dish is delicious? 예, 우리 애들이 맛있다고 할 정도면 맛있는 거예요. 입이 좀 까다롭거든요. 저는 별로 안 까다로운데 우리 애들이 입이 까다로운데 한국 음식을 먹을 정도면 음식이 상당히 맛있는 겁니다.
You already know.
자, 이거는 이제 짜장면이고요.
먹겠습니다.
밥 먹고 강변 보고, 밥 먹고 강변 보고, 아, 그냥 반찬이 저기 풍경이네요. 깔끔하게 대나무 삼겹살 이거 보세요. 대나무로 이렇게 예쁘게 해서 점심 식사는 간단하게 제육볶음이랑 짜장면이랑 그다음에 계란찜이랑 이렇게 맛있는 반찬이랑 한 끼 간단하게 하고 있습니다. 밑반찬이랑 다 맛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서비스까지. 어우, 서비스. 이거 보세요. 그냥 멋들어지게 이렇게 돼 있는, 우, 그냥 양념이 제대로 돼 있네, 그냥. 진짜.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냉면. 전, 오.
야, 분위기 힐링된다, 힐링돼 진짜. 응, 밥 먹으면서. 응? 이게 진짜 대박이네, 분위기.